<laughs> 완벽하게 눌러맞고 베이비 드로우 나왔네. 아, 내가 여기서 왔죠? 왔는데 여기서 이만큼 오니까 손이 많이 지나갔죠? 지나가서 내가 보내볼까? 헤드를? 안 떨어져. 근데 여기서 자꾸 털면 뒷땅이라. 이만큼 와도 털면 뒷땅이라. 근데 돌면 뒷땅이 안 나. <laughs> 근데 여기서 보내려고, 헤드를 보내려고 하는 사람은 이까지 못 와. 죽어도 안 맞거든. 이해돼요? 그래서 브레이크를 걸고 털리는 거라고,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근데 본인은 여기서 이렇게 하고 있다. <laughs> 여기서 내려오는 길에서 보내면 이래 돼. 망치를 이래 쳐. 아니잖아, 그죠? 잡으면 털려서 이렇게 쓰는 거지 떨어지는 게 아니야. 여기서 내가 숙이니까 떨어지는 거라. 하더니 이거라 그냥. 자꾸 자꾸 털리고 숙이고. 어. 근데 본인은 있겠단 말이야. 요거 때문에 계속 문제라 했던 거라. 그래서 세우면 사정없이 이만큼 돌고 여기서 브레이크를 걸면 돼. 그러면 오른 허벅지죠. 그럼 왼 허벅지로 털려, 털린다.